안녕하세요. 라이프 디자이너 엘디입니다. 오늘은 스왈진주와 점토볼을 이용해서 예쁜 팔찌 반지 세트를 만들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누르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. 점토볼은 사 밀리미터와 팔 밀리미터 두 개 사이즈로 준비했고요. 우레탄줄은 영 점 삼 밀리미터로 준비했어요. 밥풀 모양의 담수진주와 아크릴 진주인데요. 같은 삼 밀리미터 사이즈이지만 기존의 아크릴 진주나 담수진주 삼 밀리미터보다는 스왈진주가 조금 더 작은 느낌이에요. 담수진주보다 더욱 천연진주 같은 스왈진주를 이용해서 팔찌와 반지 세트를 만들어 볼게요. 그동안에는 쉽게 구할 수가 없었던 영 점 삼 밀리미터 우레탄줄인데요. 머리카락처럼 얇아서 반지나 팔찌를 만들었을 때 단단한 느낌보다는 약간 낭창낭창한 느낌이 든답니다. 너무 얇기 때문에 우레탄줄을 두 줄로 만들어서 사용할 거예요. 동선을 반으로 접어서 바늘처럼 이용할 건데요. 동선 끝부분은 평집게로 집어서 납작하게 만들어야 구슬이 잘 들어간답니다. 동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을 한 가지 드릴게요. 스카치 테이프를 잘라서 우레탄줄을 두 줄로 감아서 잘라주면 바늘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동선이 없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진주를 넣어주시면 된답니다. 저는 동선이 있으니까 동선을 이용해서 진주를 넣어줄게요. 진주알이 빠지지 않도록 새끼손가락으로 잡아주면서 진주를 하나씩 넣어주세요. 손으로 잡아주기는 했지만 진주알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우레탄 줄을 자르지 않고 진주를 넣어주었답니다.
우레탄 매듭을 잘 묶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냥 묶으면 두 번째 매듭 묶을 때 구슬과 함께 덩어리 져서 묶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럴 때는 손가락을 하나 넣어서 우레탄 줄을 당겨주면서 매듭을 묶으면 예쁘게 잘 묶인답니다. 첫 번째 매듭은 살짝 묶어주고 두 번째 매듭을 잡을 때 새끼손가락을 넣어서 당겨주는 거예요. 두 번 묶어서 매듭이 풀어지지 않도록 잘 당겨주세요. 록타이트를 바르실 때는 입구에서 양을 조절해서 발라주셔야 되는데요. 꼭 매듭 부분에만 록타이트를 발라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록타이트는 우레탄을 살짝 녹이면서 서로 달라붙는데요. 주변에 묻게 되면 묻은 부분의 우레탄이 하얗게 변색이 되면서 우레탄 줄이 녹아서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. 록타이트를 바를 부분을 잘 당겨서 구슬이나 매듭 주변에 안 묻게 해주시고 록타이트가 충분히 마른 후에 매듭보다는 조금 더 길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매듭을 넣어주실 때에는 점토볼의 구멍이 더 크기 때문에 우레탄 매듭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일 수가 있어요. 구멍이 더 작은 진주 쪽으로 매듭을 당겨서 안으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. 유독 우레탄 팔찌나 반지가 잘 끊어지시는 분들은 매듭 주변에 록타이트를 너무 많이 발라서 우레탄 줄이 녹아서 끊어지거나 또 착용하실 때 확 당기면서 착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우레탄 팔찌나 반지는 살살 굴리면서 착용을 해주셔야 오래 이쁘게 착용이 가능하답니다. 두 번째 반지는 사 밀리미터 점토볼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. 진주 사이사이에 점토볼을 넣어주니 화려해서 더 이쁜 것 같아요. 반지는 마찬가지로 사이즈에 맞게 착용해 보면서 길이를 맞춰주시고 두 번 묶어서 매듭을 짓고 록타이트를 발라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
이번에는 팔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팔찌는 보통 영 점 오 밀리미터부터 영 점 칠 밀리미터까지 우레탄으로 많이 만들지만 오늘은 영 점 삼 밀리미터 우레탄줄로 만들어 볼게요. 우레탄을 네 겹으로 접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. 점토볼은 손등 쪽에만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넣어주시고 팔 길이에 맞게 스왈진주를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점토볼 스왈진주 팔찌는 팔목 둘레에 착 붙게 만드는 게 이쁜 것 같아요. 진주를 조금 더 길게 넣어서 두 줄 팔찌로 만들어도 이쁘답니다. 점토볼을 다섯 개 넣어주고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두 개를 추가로 더 넣어주었어요.
팔찌도 매듭을 지을 때는 손가락을 넣어서 당기면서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매듭 부분에 록타이트가 다 마르고 나면 매듭보다 조금 더 길게 잘라주고, 이번에는 매듭이 조금 더 크니까 진주가 아닌 점토볼 쪽으로 넣어줄게요. 고급스러운 반짝임이 예쁜 점토볼 스왈진주 팔찌와 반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누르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.